반갑습니다. 저는 masan YMCA 청소년 사업위원회 발표를 맡은 송정훈입니다. 저희 테마는 가장 힘이 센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막강 파워 전국 최고로 올렸습니다. 순서별로 우리 팀장님이 글을 이쁘게 잘 담아주셔가지고 제가 같이 참여를 했던 장면들인데, 또 저희 위원회에서는 청소년 문화의 집 처음부터 같이 우리 함께하고 작년, 재작년부터 우리 합성동의 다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큰 기관을 같이 하기 때문에 또 여러 협의도 우리 뭐 도나 시나 또 뭐 전국 정부하고 협의할 수 있는 부분도 같이 우리 참여해서 이렇게 힘을 실어주고 또 우리가 또 같이 많이 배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위원회 매력은 매월 거의 안 빠지고 또 위원회를 진행하고 있고, 또 여름에 신나는 여름 연수, 또 번개도 좀 가끔 했는데 최근에는 조금 이제 3, 3, 5 이렇게 만들어서 할 예정입니다. 우리 위원회 위원님들은 얼굴이 낯이 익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.
많다.
거의 뭐 출석률도 제가 하고는 한 70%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위원님들. 그리고 우리 특강에 같이 참여해가지고 학생들이 조금 궁금해하는 눈높이에 맞는 그런 특강을 뭐 1년에 상반기, 하반기 기준에서 한 3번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도 학교처럼 기댈나무 이제 졸업식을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. 근데 애들 이렇게 만나보면 엄청난 기운을 얻어요. 막강파워가 애들은 기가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잖아요. 그리고 특히 또 우리 YMCA는 영맨, 청소년이 기준이죠. 우리 단체가 그 자부심을 가지고 이런 아기자기한 활동 또 입장을 또 바꿔서 멘토 멘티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멘티지만 애들이 청소년들이 또 멘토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런 입장을 바꿔서 만나는 미팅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장면들이 다 엄청나게 좀 재밌던 장면들을 우리 얼굴 나오는 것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그리고 위원회 할 때는 오늘도 제가 막걸리 준비했지만 그 뒤풀이에서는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즐거운 자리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번에 제가 대표로 축하를 해주러 자리를 갔는데 신입회원도 엄청 좀 많이 들어오시고, 그리고 우리 문화의 집하고 다온이 그 우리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엄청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상을 엄청 많이 받으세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상이 나올 건데, 경상남도에서도 이제 상을 꾸준히 받아오셨고, 또 창원시에서도 아마 상을 받았을 겁니다. 네, 그거는 제가 사진을 아직 못 봤는데 <laughs> 그건 조금 뒤에 나올 거고요. 그리고 또 재밌는 과정에서는 또 책인데 청소년이 주인공은 다 아니고 그 청소년 눈높이에서 필요한 책들, 또 요 책들 중에서는 엄청 오래된 또 책도 재미있게 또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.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해드린 상들, 그리고 우리 단체가 또 전국 시상도 받았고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청소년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규모 예산이 좀 큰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시설도 뭐 운영을 한다든지 리모델링을 할 때도 한 금액이 한 4억대, 5억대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섬세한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주인으로 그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이제 올해 우리가 소망하는 부분들 이렇게 올려놓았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